자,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만들 거는 슬라이딩 스톤이라고, 볼링화 어프로치가 뻑뻑할 때 볼링화 바닥에 문대는 돌을 붙인 이런 도구고요. 이거를 막 볼링화 바닥에 문대면 여기서 이제 미세하게 돌가루가 나와서 볼링화 바닥을 미끄럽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장비 같습니다. 장비는 아니고 도구죠, 도구. 자, 이거를 만드는데 요즘에 이거를 많이 만들어서 팔아요, 사람들이. 근데 하나에 뭐 만 이천 원부터 이만 얼마까지 이렇게 막 파는데, 사실 이거 재료비가 제가 준비해보니까 이 석필이라고 하는 이 돌, 이 그 조각이 들어가는데, 이게 인터넷에 보니까 이천 얼마 이렇게 하길래 정말 한 조각에 이천 얼마인 줄 알고 두 개를 시켰는데, 이렇게 보시면 박스로 삼십 개짜리 박스가 두 개가 왔습니다. 두 개. 이게 뭐냐. 두 개가 왔는데 이게 두 개 해서 오천 얼마밖에 안 돼요. 그러면 총 육십 개인데 제가 볼 때 이걸 육, 육천 원이면 이거를 한 백, 두 배를 만든다고 하면 백이십 개 만들 것 같아요. 요 사이즈를. 일반적으로 파는 사이즈가 요, 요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브론즈윅에서 나오는 것도 한 요 정도 사이즈, 이거보다 더 작을 수도 있어요. 아무튼 제가 이거를 암, 엄청 간단하게 이렇게 이 차량용 그 문콕 방지 이 범퍼죠. 범퍼 패드에다가 이 석필을 두 장을 붙여서 만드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원가 천 원도 안 할 거예요, 아마 이거. 제가 사온 재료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석필, 석필이 보면은 박스에 이렇게 요 사이즈, 요렇게 요 사이즈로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게 사이즈 보시면은 규격이 백이십칠 곱하기 십이 점 칠, 이게 한 박스 삼십 개. 그리고 이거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산 샌딩 페이퍼 백이십 방이에요. 이거 나중에 자르고 이 다듬을 때 쓰려고 샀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만들었던 도어 가드 천 원입니다. 천 원에 네 개 들어있습니다. 이거 아까 샌딩 페이퍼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걸 잘라야 되거든요. 자르려고 이제 보니까 톱이 없고 이 톱 날이 있어요. 이렇게 천 원짜리. 이제 몸 동아리가 있으면 몸에다가 이제 딱 붙여가지고 이제 쓰는 약간 실톱 같은 건데, 몸은 필요 없고요. 이걸 그냥 몇 번 밀면 떨어져요. 제가 아까 해보니까 여기 보이시죠? 이거 이렇게 다 잘리더라고요. 쉽게 잘리니까 이거 날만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천 원, 천 원, 천 원, 삼천 원. 석필 육천 원, 한 육천 원 계산하고 이거 배송비까지 하면은 석필은 뭐 팔천 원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볼 땐 이거 이제 만들기 시작할 건데요. 중간에 애기가 깨갖고 다시 재고 왔습니다. 자, 이거를 잘라야 되니까 그냥 하지 마시고 신문지나 뭐 저는 뭐 이거 쟁반이 하나 있길래 쟁반 갖고 왔습니다. 돌가루가 좀 날리거든요. 이거를 그리고 얘 보시면 석필이 만들면서 이제 가루가 많이 묻어있어요. 가루가 가루가 묻어있으니까 물로 한번 닦아서, 가루 있는 채로 붙여버리면 잘 떨어질 것 같으니까 물로 한번 닦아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두 개 제가 닦아왔거든요. 물로 이렇게 해갖고 닦아왔으니까요. 이거 딱 붙일 수 있게 준비해 주시고, 조금 얘 다 평평하진 않아요. 조금씩 휘어있기도 하고 그래요. 잘 보셔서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렵진 않으니까요. 이게 진짜 양면 테이프 뜯어서 여기 나왔죠? 여기다가 센터가 많이 보이나? 이렇게 해서 얘를 맞춰서 하나 붙이고 또 얘를 맞춰서 하나, 어, 조금 벌어지네. 조금 이격이 있어도 뭐 어쩔 수 없죠. 이거는 셀프로 해서 그냥 만들어서 쓰는 건데, 이렇게 이제 붙었다고 하면 이렇게 붙었죠? 이렇게 이렇게 다 일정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고 막 이러니까 그래도 뭐 쓰는 데는 상관이 없습니다. 가루만 잘 묻어나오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아까 산 톱 있죠? 톱으로 보시면 돼서 대고 톱으로 잘 보이시나요? 네, 여기서 싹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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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싹 싹. 크게 어렵지 않고 힘도 안 들거든요. 어, 이렇게 흔들리냐. 이게 집에서 혼자 찍고 이러고 있으니 뭐 되겠습니까? 그냥 정보만 알려드리려고 찍는 겁니다. 뭐 이건 돈 되는 일도 아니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잘라서 딱 보면은 보시면 이렇게 잘렸죠? 이렇게 금방 잘립니다. 이렇게 일 분도 안 걸리겠죠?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아까 그 사포 있죠? 천 원짜리 사포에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갈리고 끝에도 살짝 부드럽게 해주시면 더 좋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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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여기 스펀지 좀 남는 부분 있잖아요. 요거 제가 아까 거랑 달라가지고 사이즈가 좀 안 맞는데 커터칼 같은 걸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마무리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렇게 뭐 사포로 해도 되긴 되겠네요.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생략하고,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거 하나. 이거 돈 주고 돈 뭐 아깝지 않더라고요. 이쪽도 한번 가죠. 만 원, 이만 원 그냥 쓰실 분은 쓰셔도 되고, 이거 이렇게 해서 그냥 동호회 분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하나, 둘, 셋, 아, 지금 또 하나 붙이면 이렇게 딱 이렇게. 됐죠? 됐죠? 벌써? 그래서 다시 그리고 끝이에요. 제가 볼 때 이거는 뭐 좀만 해도 떨어지는데 이렇게. 오, 좀만 하면 바로 떨어지네. 음, 약합니다 이게. 떨어지면 깨져요. 아까 저 깨끗한 거 이렇게 하면은 사이즈가 쉽고, 응? 딱 한 정도 하면은 딱 맞네. 이렇게 해서 지금 한 방에 지금 이렇게 다듬고 다듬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또 하나 완성이에요. 세 개, 네, 약간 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까 자른 거 딱 맞추면 네 개, 네 개 나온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만든다 이거 진짜. 이렇게 두 개 만들어서 좀 모양 나서 네 개 나왔으면 편한 거지. 아, 정말. 앞으로도 이런 거 있으면 계속 만들어서 올릴게요. 여지껏 제가 만들었던 것도 꽤 많고, 그것만 공유해도 손재주 있으신 분들은 금방금방 하실 겁니다. 이렇게 또 하나, 또 하나, 또 다듬고. 음, 이게 아닌데.
음, 진짜 원가 뭐 팔백 원, 칠백 원 달려나? 딱 끝. 네 개. 보이시죠? 네 개. 벌써 네 개 만들었어요.